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락이입니다. 제가 폰 케이스를 주문을 했어요. 스티커로 요거를 꾸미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둘 다 투명으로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저는 진짜 그립톡 없으면은 핸드폰 사용하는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립톡이 꼭 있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구매를 했어요. 제가 왜 크림 색깔로 구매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약간 보라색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후회가 되긴 하는데, 아무튼 두 개를 꾸밀 건데 하나는 좀 베이지색에 맞춰서 제가 어떻게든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립톡을 먼저 붙이고 꾸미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를 먼저 붙여줄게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들 중에서 실 스티커나 아니면 리무버블 스티커 위주로 붙여줄 거예요. 종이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예쁘게 떨어질 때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리무버블 아니면 실 스티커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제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홀로그램 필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렇게 뒤에다가 같이 놔봤는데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보이니까 뭔가 좀 더 키치한 그런 느낌이 잘 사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완성!